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전도서 5장 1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서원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말을 많이 하지 말고 서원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서원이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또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1절 말씀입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갈 때 걸음을 조심하여라. 가까이 다가가 귀 기울여 듣는 것이 자기가 잘못한 줄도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희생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이는 어리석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악을 행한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다. 전도자는 하나님 앞에 걸음을 조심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대신에 희생 제물을 드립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악을 행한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고 제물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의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와 같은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고 희생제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으신다고 착각하는 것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받으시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그런데 그것에 관심이 없고 오히려 자신이 행하는 선한 행위에 더 집중한다면 하나님을 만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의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로 말을 내뱉으면서 입을 쉽게 놀리게 됩니다. 2절 말씀입니다. 네 입을 쉽게 놀리지 말고 조급한 마음에 하나님 앞에 아무 말이나 내뱉지 마라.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으니 네 말수를 적게 하여라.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조급한 마음이 되면 아무 말이나 내뱉기가 참 쉽습니다. 우리가 사실 말을 하면서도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는 채 말을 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기 전에 먼저 내 입으로 나오는 말들이 많이 있고 그것 때문에 우리는 실수하고 큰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혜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으니 네 말수를 적게 하여라 라고 말입니다.
많은 말을 하는 것이 죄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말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을 경험할 수 있고 또한 특별히 하나님 앞에 아무 말이나 내뱉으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주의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말을 하는 것과 서원하는 것을 연결하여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말하는 것 중에 서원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 서원도 쉽게 서원하고 가볍게 그것을 결정하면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절입니다. 네가 하나님께 서원한 것이 있으면 그것을 지키는데 미적거리지 마라. 그분은 어리석은 사람을 기뻐하지 않으신다. 네가 서원한 것을 갚아라. 우리가 서원에 대해서 생각할 때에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은 반드시 갚아야 된다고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쉽게 서원하기가 어렵고 그리고 서원에 대해서 왠지 모를 두려움과 또한 무서움을 갖고 있는 것이 우리 가운데 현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서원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서원의 대상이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서원이 왜 두렵습니까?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왜 지키지 않으면 안 됩니까? 우리가 약속한 대상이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서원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서원의 대상이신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에 서원뿐만 아니라 우리의 말도 조심하게 된다는 것을 전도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서원을 하고 지키지 않느니 차라리 서원하지 않는 것이 낫다. 내 입 때문에 내 육체가 죄짓는 일이나 천사 앞에서 내가 실수로 서원했다라고 말하는 일이 없게 하여라. 왜 내 말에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내 손으로 세운 것을 망가뜨리시게 하려 하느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실수로 서원하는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서원했기 때문에 나의 인생이 결정되고 원하지 않는 길을 가게 되는 그와 같은 일들도 많이 보았습니다. 스스로 서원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서원 때문에 자신의 인생은 결정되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말은 어떠한 모습을 띠고 있습니까? 실수로 서원하는 것이 아니라 서원하기 전에 진중히 생각하고 또한 그것을 지키려고 노력한다면 하나님께서 왜 서원하는 것을 거부하고 싫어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서원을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어떠한 서원을 기뻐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깊이 고민하고 결단하고 그리고 스스로 약속을 하는 그 서원, 자발적인 서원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 내가 서원합니다. 이것을 들어주십시오. 라고 거래하는 듯한 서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조건적으로 자신의 것을 내어드리며 약속하는 그 서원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원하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벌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서원하는 것은 기뻐하십니다. 그러나 서원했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야 됨은 분명한 원칙입니다. 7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꿈 많고 말 많은 것도 허무할 뿐이다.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하여라. 여러분, 이 말씀을 저는 개인적으로 묵상하였습니다. 꿈도 많고 말도 많은 우리의 삶, 그것이 어떻게 보면 좋게 보이지만 허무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말로, 행위로 우리 자신을 포장하고 우리 자신을 감추며 사람들에게 드러내고 하나님 앞에 거품인 모습으로 있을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럴듯하게 이야기하지만 결국 나의 내면이 공허함을 드러낼 때가 우리 삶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꿈을 이야기하고 꿈을 품어야 된다고 말을 하고 또한 좋은 말을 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사실 그 가장 중요한 근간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임을 전도자는 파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꿈을 이야기하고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의 말을 주의 깊게 들어야만 합니다. 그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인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인지 분별하지 않으면 우리는 미혹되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스스로 속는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겠지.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일을 하면서도 그와 같이 착각하는 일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8절 9절 말씀입니다. 네가 어떤 지방에서 가난한 사람이 억압받는 것과 공의와 권리가 박탈당하는 것을 보더라도 그런 일에 놀라지 말라. 높은 사람이라도 더 높은 사람에게 감시를 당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사람이 있다. 더구나 이 땅에서 나는 것은 모두를 위한 것이다. 왕이라도 밭에서 나는 것으로 살지 않느냐.
이 말씀은 해석하기 어려운 본문이라고 학자들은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살펴보면 가난한 사람이 억압받는 것은 예전부터 있었던 일이고 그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오히려 놀라지 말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권리를 박탈하는 사람도 그 위에 더 높은 사람이 있고 더 높은 사람이 또한 그의 권리를 박탈하고 감시하고 또 그 위에 더 높은 사람이 있고 그 더 높은 사람 위에 왕이 있기 때문에 왕도 밭에서 나는 것으로 살지 않느냐라면서 특별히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도 놀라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은 부정적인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억하시고 갚아주시고 이 세상의 권력자들이 잘못을 저지르는 것을 주님께서는 모두 다 보고 계신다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의지할 수밖에 없음을 전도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말을 하고 있는지 한번 돌이켜보면 좋겠습니다. 혹시 서원하고서 지키지 않은 것이 있는지 우리의 과거의 모습도 한번 돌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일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되고 하나님 앞에 진중한 모습으로 우리의 걸음을 조심하며 주님을 경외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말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입으로 죄 짓는 일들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